친구들과 소풍을 가고 싶다던 8살 의붓딸을 때려 숨지게 한 울산 계모 사건, 또 오랜 기간 동안 의붓딸을 학대하다 숨지게 한 칠곡 계모 사건 등 아동학대와 관련된 범죄가 끊이지 않고 발생하는 가운데 지난 29일 아동학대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이 시행됐습니다. 이에 경찰은 10월부터 11월까지 두 달간 아동학대와 가정폭력을 예방하고 근절하기 위해 집중 대응 기간을 운영하는데요.
아동학대 신고가 접수되었을 경우에는 아동보호 전문기관과 함께 즉시 현장에 출동해서 가해자와 피해자를 분리, 격리 조사를 하게 됩니다. 아동학대가 중상해로 이어졌거나 가해자가 상습범일 경우에는 친권이 4년간 박탈되도록 법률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이처럼 아동학대와 가정폭력의 신고에 경찰의 현장 대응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관련 교육 역시 진행 중입니다.
아동학대 범죄 처벌에 관한 특례법이 조금 가정폭력하고 좀 다른 점이 딱 하나 있는데요. 그동안에 가정폭력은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가 없었는데 아동학대 처벌에 관한 법률은 굉장히 막강해서요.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 있습니다.
중앙아동보호 전문기관의 조사에 따르면 지난 2001년부터 2012년까지 학대로 목숨을 잃은 어린이는 97명에 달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아동학대 신고 접수 또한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2010년 9천여 건이었던 아동학대 신고는 2011년에 10,000건을 넘어섰고 지난해에는 무려 13,000여 건의 신고가 접수됐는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아동학대 가해자에게 무기징역까지 처벌을 강화하고 아동학대의 신고 의무 역시 강화됐습니다.
아동학대 신고 의무가 강화됐습니다. 그래서 가정위탁지원센터나 아동복지시설의 종사자들은 반드시 아동학대를 발견하시면 신고해 주셔야 되고요. 작은 멍일지라도 학대가 의심될 때는 반드시 신고하셔야 됩니다.
지난해 집계된 아동학대 사건의 가해자 중 80%가 부모로 대부분의 아동학대는 가정에서 벌어지는데요. 때문에 서로 잘 모르는 사이라고 해도 또 학대에 대한 의혹이 생긴다면 신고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동학대는 가정폭력과도 연결되어 무엇보다 세심한 관찰이 필요한데요.
얼마 전 남편의 폭력으로 인해 아이를 학대한 엄마가 신고됐는데요. 일단 아이를 부모와 잠시 격리시켜 심리치료를 병행하고 엄마 역시 상담소와 연계해 가정폭력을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이러한 사건에서 알 수 있듯이 아동학대와 가정폭력을 따로 생각하기보다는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인식하고 적극 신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동학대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의 시행으로 아동학대 관련 범죄 신고는 이제 112로 신고하면 됩니다.
앞으로 경찰은 아동학대와 가정폭력의 피해자를 적극적으로 확인을 하고 수사를 통해 피해자 보호와 지원을 원스톱으로 실시함으로써 피해자 보호를 더욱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아동학대를 줄이기 위해 주변의 관심과 신고가 꼭 필요한 만큼 경찰은 앞으로도 보다 더 관심을 기울이며 아동학대와 가정폭력을 근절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